오늘
둘째 날. 우와.
우와.
엄청 좋아.
어? 물이 아니네.
엄청, 엄청 뭐라 그러지? 우와, 너무 좋아. 와. 아침부터 아, 졸려. 천지연 폭포 가는
6km 앞 좌회전하세요.
천지연 폭포 가는 길. 엄마 아빠 신혼여행 갔다 왔던 대로 가는 길.
방향입니다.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네.
웃긴다. 거기 사람 사는 그 길을 다 나와서는 또 이런 데가 나오니까.
그쵸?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잠시 후.
이어서 목적지 지역입니다.
옛날에 그 시대 왔잖아, 이거.
와, 제주도 날씨 진짜 좋다.
딸기 없는 거. 아, 제발. 딸기 없는.
와, 근데 나무랑 이런 거 많아서 너무 좋아.
근데 저렇게 하고 나서 똥집 하고.
어. 다 잠겨.
나도 하나 찍어줘. 저희 도라르로. 먼저 하나, 둘, 셋.
구슬 아이스크림. 좀만 다른 곳으로 출발. 출발! 출발! 폭포 도장 깨기. 폭포 도장 깨기 아니야, 이 정도면? 계단 130개래. 엄마가 괜찮아?
두 명이에요, 어른 두 명.
천천히 내려가. 천천히 내려가지.
이 뭐야? 저기가 뭐야?
여기가 입구야.
여기가?
화살표 여기. 우와! 우와! 오! 표 받는 곳.
뭐야, 코가 있네.
네, 감사합니다. 우와. 밥 먹으러 가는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일. 왠지
안 넘었네.
계속 먹는 것 같지만 기분 탓. 점심 먹을 때는 보말 칼국수. 점심은 여기. 저번에 와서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고 가가지고 전부 다 웨이팅 있네. 하지만 웨이팅 걸어놨지롱.
아우, 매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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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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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칼국수 어때? 아직 안 먹었어. 국물 어때? 바닐 흑임자 크림 콜드브루, 무지방 우유로 바꾼 아이스 말차 라떼.
이거는 오트.
이거는 오트로, 이거는 그냥 디카페인.
근데 우리 서울 스타벅스 저기만 저기 대리만 해?
와!
이 정도. 아, 근데 이거 두 개에서
당근 현무암 케이크?
그래서 그런가 크다 이거.
지금은 치유의 숲 가는 길. 치유의 숲.
약 300m 앞 산록남로 방면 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치유의 숲. 이 카메라 안 당기는 게 속상하다.
바람이 되게 시원해.
와, 초점도 안 맞고.
와, 이 나무 사이로 비치는 저 구름도 멋있어. 서귀포 치유에서 좀 예약을 했기 때문에 입장권을 발권하러 하루 600명만 가볼까요? 예약 마감, 입장 마감. 되게 많이 걸었어. 오는정김밥 가는 길. 당일 예약 성공. 조금 남았다. 김밥 먹는다. 지금은 온천 가는 길. 탄산온천? 산방산 탄천호의 온, 산방산 탄산 온천. 말을 잘. 아무튼 온천 가는 길. 단속 구간입니다. 탄산온천. 요걸로 오는정 이뻐. 굿나이. 뿅.